하나님 아버지, 오늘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할 때 필요한 영의 양식을 주시기 위해 성령님께서 이 시간에 함께해 주시길 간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레위 가족 중 한 사람이 가서 레위 여자에게 장가들어 그 여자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가 잘생긴 것을 보고 석 달 동안 그를 숨겼으나 더 숨길 수 없게 되매 그를 위하여 갈대 상자를 가져다가 역청과 나무진을 칠하고 아기를 거기 담아 나일 강가 갈대 사이에 두고 그의 누이가 어떻게 되는지를 알려고 멀리 섰더니 바로의 딸이 목욕하러 나일강으로 내려오고 시녀들은 나일강가를 거닐 때 그가 갈대 사이에 상자를 보고 시녀를 보내어 가져다가 열고 그 아기를 보니 아기가 우는지라. 그가 그를 불쌍히 여겨 이르되 이는 히브리 사람의 아기로다. 그의 누이가 바로의 딸에게 이르되 내가 가서 당신을 위하여 히브리 여인 중에서 유모를 불러다가 이 아기에게 젖을 먹이게 하리이까. 바로의 딸이 그에게 이르되 가라 하매 그 소녀가 가서 그 아기의 어머니를 불러오니 바로의 딸이 그에게 이르되 이 아기를 데려다가 나를 위하여 젖을 먹이라. 내가 그 삯을 주리라. 여인이 아기를 데려다가 젖을 먹이더니 그 아기가 자라매 바로의 딸에게로 데려가니 그가 그의 아들이 되니라. 그가 그의 이름을 모세라 하여 이르되 이는 내가 그를 물에서 건져내었음이라 하였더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평안하셨습니까? 오늘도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통하여 복된 하루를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2장 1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바로가 히브리 사람 산파를 통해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번성되는 것을 막지 못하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방법을 씁니다. 그거는 산파를 통하지 않고 직접 자기 신하와 군대를 보내서 이스라엘의 남자아이가 나면 다 죽이는 일이었습니다. 이것은 최고조로 악한 행동이었습니다. 이것이 무엇을 보여줍니까? 사탄이 여러 가지 모양으로 우리를 공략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공격해도 하나님의 나라가 견고해지고 왕성해질 때는 점점 점점 그 수법이 악해진다는 얘기입니다. 도저히 감당하기 힘들 정도의 그런 핍박과 환난을 준다는 것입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한테도 그러한 단계까지 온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남자아이들이 죽어갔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온 모세의 부모는 그 경우와 달랐습니다. 지금 이들은 바로왕의 명령을 어기게 될 때는 목숨을 잃게 됩니다. 그런데 지금 뭐라고 표현되어 있습니까? 이 모세의 부모는 3개월 동안 어린아이를 몰래 숨겼다 그랬습니다. 이거는 물론 우리가 인지상정적으로 본다면은 그 자기 자식이기 때문에 살리고 싶은 마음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히브리서 11장 23절을 보면은 이 모세의 부모들이 모세에 살려준 것을 믿음으로 한 행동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부모들이 믿음으로 그 아이를 바로의 명령을 어기면서 살렸다고 나오고 있습니다. 즉, 이 얘기가 무엇입니까? 자기 자식이기 때문에 살려준 것도 있지만은 그 준수하였더라 라고 표현되어 있는 것은 원래 원문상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합당한 아름다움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을 말합니다. 즉, 이 부모들은 이 남자아이를 보면서 하나님의 약속을 생각한 것입니다. 물론 모세가 이들 이끌고 나갈 것이라는 생각을 한 것은 아닐 것입니다. 다만 어쨌든 자기 선조들로부터 내려온 우리가 애굽을 나중에 나가게 된다는 이스라엘 민족이 번성하고 창대케 된다는 그 약속을 생각한 것입니다. 반드시 남자아이가 있어야지만이 그 약속을 이어갈 수 있다는 그 믿음을 가졌던 것입니다. 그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죽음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3개월 동안 몰래 숨긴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것에도 한계가 있었습니다. 아이가 점점 자라나서 울음소리가 커지게 되면은 이제 애굽 사람들에게, 애굽의 군인들에게 들킬 염려가 생깁니다. 이것이 무엇을 말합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정말 목숨을 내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가운데서도 한계가 오는 경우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한계가 올 때에 끝까지 지키는 것도 좋지만은 우리가 지금 이 모세의 부모로부터 배워야 할 것은 그들의 지혜를 배우라는 것입니다. 지금 이 부모가 어떻게 합니까? 더 이상 집에 놔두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집에 놔둠으로써 만약 그 울음소리가 커지고 애굽 군대에게 들키게 되면은 자기네도 죽지만 어차피 어린아이도 죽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지혜를 발휘해서 갈대 상자를 마련합니다. 또 거기에 물이 새지 않게 역청을 칠하고 나일강에 떠내려 보냅니다. 근데 그냥 떠내려 보낸 것이 아닙니다. 자기와 자기 딸 미리암이 같이 동행을 하면서 따라 내려가는 거 봅니다. 일부러 애굽의 공주가 목욕하고 있는 근처에다 그걸 떠내려 보냅니다. 성경에는 지금 그렇게 했다고 나와 있지 않지만은 어떻게 갈대 상자가 떠내려 가면서 애굽의 공주가 그것을 보았겠습니까? 이 얘기는 이미 요셉의 부모가 그 애굽의 공주가 자주 그 나일강 어디에서 목욕한다는 정보를 입수한 겁니다. 그래서 그 공주가 볼 수 있도록 그 위쪽에서 떠내려 보낸 겁니다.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애굽의 공주가 그 갈대 상자를 보고 어린아이를 봤을 때 미리암을 빨리 쫓아가도록 합니다. 그래서 이 아이가 유모도 있으니까 이 유모가 기를 수 있으니까 유모를 붙여주는 그런 행동을 하게 됩니다. 이것은 미리 다 계산된 겁니다. 전략입니다. 공주가 볼 수 있도록 미리 생각하고 떠내라 보냈다는 얘기입니다. 이것은 이 모세의 부모가 굉장한 지혜를 발휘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모세를 살릴 수 있는 기지를 발휘한 것입니다. 이것이 왜 중요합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생명과 같이 지켜나가다가 어떤 한계 상황에 있을 때 무조건 생명을 잃어버리는 것만이 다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런 것이 우리가 6.25 때나 여러 가지 일제시대 때 그런 것을 2차 세계대전 때 바라보게 됩니다. 무조건 우리는 순결 위한다고 해가지고 도망가지 않고 교회를 지키는 것이 다다. 물론 그것이 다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어느 때는 우리가 교회를 보호하고 또 뒷일을 생각해가지고 피난도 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어쨌든 그 상황 속에서 진리를 타협하지 않으면서도 얼마든지 지혜를 발휘함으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도모할 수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어떤 우리가 인간적으로 우리가 해야 할 책임들을 무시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이 잘못되면은 모든 걸 하나님의 주권에 맡기고 인간의 책임은 다하지 않는 경우를 보게 됩니다. 그러나 지금 모세의 부모를 통해서 우리가 배울 점은 하나님의 주권에 맡기면서도 인간이 해야 할 인간의 책임을 다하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결코 우리 기독교는 패배주의가 아닙니다. 아, 이제는 한계 상황에 닿았으니까 그냥 나일강에다 떠내려 보내야겠다. 그런 다음에 그냥 하나님이 알아서 해주시겠지. 이게 아니라 인간의 책임을 가지고 할 수 있는 모든 정보를 다 동원하고 알아보고 또 거기에 작전을 세움으로써 하나님의 일을 도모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결코 하나님의 주권을 주장하면서 또한 인간의 책임을 무시하지 않습니다. 우리 칼빈주의가 조심해야 되는 것이 그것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강조하다가 인간의 책임을 등한시하는 그러한 오류를 범하면 안 됩니다. 성경이 항상 말하는 것은 하나님의 주권을 강조하면서 동시에 인간의 책임을 강조합니다. 이것이 진정한 개혁주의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모세의 부모들은 자신의 생명을 내놓고 바로왕의 명령을 어기면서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기 위해서 그 아이를 살려냅니다. 그러나 그 한계가 다다르자 지혜를 발휘해서 공주에게 양자로 들어갈 수 있는 그러한 인간의 책임을 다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의 생명을 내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이 너무도 중요하지만은 어떠한 상황에서 그것이 한계가 올 때에 무조건적으로 그 자리에만 앉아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인간의 책임을 다하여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을 다 해놓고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섭리를 기다리는 그러한 믿음을 가지게 하여 주옵소서. 결코 우리가 하나님의 주권만을 강조하고 인간의 책임을 등한시하는 오류를 범하지 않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 신실하신 주 내 아버지여, 늘 함께 계시니 두려움 없네. 그 사랑 변찮고 날 지키시며 어제나 오늘이 한결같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